자, 그다음 백오십오 번 문제입니다. 펄프 공장의 작업장, 그 다음 음료수 공장의 세정 또는 충전하는 작업장, 그 밖 이와 유사한 비슷한 용도로 사용하는 특정 소방 대상물의 경우 여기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소방시설은, 저것은 화재 안전 기준 적용하기 어려운 자, 특정 소방 대상물에 관한 부분입니다. 자, 여기서는 두 가지가 있겠죠. 자, 첫 번째가 펄프 공장의 작업장, 음료수 공장의 세정 또는 충전하는 작업장, 여기에 관한 부분하고, 그 다음에 두 번째가 이제 수영장, 목욕장, 그리고 정수장, 이 경우 두로 둘로 나누어서 봤습니다. 여기 우리가 면제할 수 있는 소방시설이 있습니다. 펄프 공장 또는 음료수 공장의 세정, 충전 작업장, 충전하는 작업장. 그래서 우리가 바로 살상 두 가지는 동일합니다. 하나가 틀리죠. 그 살상 스프링, 이것이 펄프 공장의 작업장, 여기에 면제되는 시설입니다. 수영장, 정수장, 목욕장은 살상 탐지가 면제됩니다. 여기서 살이란 것은 우리가 연결, 살수 설비를 의미합니다. 상이라는 것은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입니다. 스프링클러, 스프링 설비는 스프링클러 설비죠. 탐지는 자동화재 탐지 설비입니다. 그래서 내용은 펄프 공장과 음료수 공장의 세정, 충전한 작업장죠. 살상 스프링이 면제되겠죠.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소방시설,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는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죠. 자탐 설비는 이때 여기서 설치하지 아니할 수 있는 소방시설. 자, 면제되는 것은 자, 세 가지 중에서 찾으면 되죠. 살상 스프링, 옥내소화전 설비, 옥외소화전 아니죠. 비상방송 설비 아닙니다. 그래서 연결 살수 설비는 항상 자, 여기에 해당되는 모든 것들은 모두 연결, 살수 설비 모두 해당하죠. 그래서 스프링과 자, 이때 우리가 바로 이때 탐지에서 이 내용을 구분해서 외우시면 되죠. 펄프공장, 작업장 등 살상 스프링 면제, 수영장, 정수장, 목욕장 등 살상 탐지 설비죠. 자탐 설비가 면제됩니다. 그래서 요구하는 답은 상수도 소화 용수 설비, 이것이 면제되죠. 이것 외에도 연결, 살수 설비가 면제되고, 그 다음에 우리가 바로 나오는 시 스프링클러 설비 설치, 세 가지 소방시설 설치가 면제됩니다. 그래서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